안녕하세요. 엄지척 방문재활의 허성범 원장입니다. 오늘은 환자분들이 뇌졸중 이후 약해진 대둔근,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키는 방법을 함께 설명해 드릴 건데요. 뇌졸중에 걸리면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고 다리가 뒤로 빠지는 보행이 만들어집니다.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켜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할지 저랑 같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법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환자분들이 누워 계시면 아픈 쪽이 왼쪽이라 치고요. 손바닥은 하늘을 향해져 있는데 손바닥은 바닥에 향하도록 해주시고요. 건강한 다리는 환자분이 스스로 세울 수 있습니다. 아픈 다리는 환자분이 세우기 힘들어서 발끝과 무릎을 구부려줍니다. 왜냐하면 환자분 다리가 뻗치지기 때문에 잘 안 구부러지기 때문에 같이 구부려주세요 라고 말씀하시고요. 무릎과 정강이의 위치가 중요한데 정강이는 수직이 되도록 만들어주세요. 수직이 안 되면 좀 더 어시스트를 많이 주시면 돼요. 환자분 다리는 벌어질 수 있고요. 붙어질 수 있고. 너무 강직이 심한 분들은 다리가 벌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잠깐만요. 이런 보조 도구를 이용해서 무릎을 합쳐지게끔 만들어주세요. 그럼 무릎이 붙지도 않고 떨어지지 않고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은 떨어뜨려도 상관없으니까 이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환자분들 다리가 십일자가 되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발바닥은 바닥에 딱 붙도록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우선은 기본 자세를 만들어 주셔야 엉덩이 힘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 상태에서 무릎을, 처음에는 보호자 무릎을 받쳐주세요. 환자 다리가 벌어지거나 들어가지 않도록 가슴에 갖다 대서 무릎을 받쳐주세요. 그 상태에서 무릎이 저한테 오도록 유도를 해주세요. 무릎으로 저를 밀어주세요 라고 한 상태에서 엉덩이가 들리도록. 자, 다시 한 번 더. 자, 무릎을 저한테 주세요 해서 엉덩이가 들리도록 해주세요. 이 상태에서 엉덩이가 잘 들리는지 확인해, 확인하는 방법은 엉덩이 근육을 만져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엉덩이 근육이 말랑말랑하거나 힘이 들어가지 않으면 잘못된 교각 운동 혹은 브릿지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저랑 같이 해볼게요. 자, 무릎을 받쳐준 상태에서 다리가 벌어지지 않도록 잘 유지하시고 내 배나 몸으로 받쳐주시고요. 엉덩이를 들게끔. 자, 이 상태에서 골반 움직임까지 하나 더 만들어 주시는데요. 골반 움직임 어떻게 만드냐면 우선은 환자분한테 항문을 쪼아보세요 라고 우선은 큐를 줘보세요. 자, 다시 항문을 쪼아보세요. 우선은 그러면 골반 자체가 말린다는 느낌 날 거예요. 그런 식으로 다시 해놓고, 자, 항문을 쪼아보세요.
혹은 두 번째, 자, 손에 등을 붙이고 놓고, 자, 제 손을 등으로 눌러보세요. 오케이. 다시, 자, 제 손을 등으로 눌러보세요 라고 얘기하면 배에 힘이 들어가서 골반이 누워진 자세 만들어집니다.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어주세요. 라고 말해주시면 엉덩이 힘이 더 잘 들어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다시, 좋아요. 다시, 자, 엉덩이 힘주고, 오케이. 그런 상태. 좋아요. 여기서 잘 되면 받쳤던 내리고, 제 가슴이나 내 몸통을 떼고 손으로 어시스트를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자, 엉덩이 주세요. 좋아요. 오케이. 다시 더. 좋아요. 그래서 환자분이 할 수 있는 능력에 맞춰서 도움의 정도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심지어 환자분 너무 뻗치는 다리다. 그러면 그 환자를 직접적으로 받쳐주세요. 아예. 자, 겨드랑이 무릎을 깨고 끼고 직접적으로 할 수 있도록 받쳐주세요. 그래서 환자분 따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면 환자분의 엉덩이 들기를 해서 대둔근을 강화시키고 촉진시킬 수 있을 겁니다. 아, 오늘은 브릿지 운동, 교각 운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저는 치료사기 때문에 환자분의 엉덩이 근육을 촉진시키거나 어떻게 활성화시키는지 알 수가 있는데, 보호자라든지 지인이 하시기에는 힘든 운동일 거예요. 그러면 저희 댓글이라든지 전화를 통해서 상담을 통해서 저희한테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말씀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